투제폰 쓰나 이래 이 생각했어. 이 형님 지금 정신 나갔나 이 형님이.
씨, 얼리 어댑터한테 씨, 씨, 막 투지라고 하고.
<laughs> 나 깜짝 놀랐.
Early early adapter.
와, 저, 저 친구는 안 힘드나? 저렇게 빡시게 뛰냐 저.
누구?
저 상대팀 저 빡시게 치는 사람.
음, 고팠겠지. 축구가. 너기 니 자주 와도 되겠더라 야.
<laughs>
걔한텐데. 응, 같이 계속 하자. 재밌다.
아, 좋죠. 저도 빡빡하게 차는 거라서.
어. 그래. 응, 자주 나온나?
예.
부르면 나오지 말고 그냥 씨발 가입을 해서 나온나? 음, 니가 뭐 씨발 뭐.
그래도 할배들이랑 하면서 큰 축구 계속 감각하고 있어요.
그래. 그래서 이 팀에서 내가 찍새거든.
이거 소리 들어가요, 형님?
응, 다 돼간다.
아, 아.
근데 걔 상관없다. 오.
오. 아, 나이스.
우와.
야, 저기서 가랭이를 한다고?
내리다 안 내리다.
야,
아, 저게 들어가면.
야, 동민, 동민 맞지?
우와. 어.
나이스.
동미가 원래 키, 어, 보고 미리 움직이더라.
이런 거 보고 이렇게.
그 깜짝 놀랐다.
아마추어는 그런 거 뭐나 발 때문에 <laughs>
응.
야.
만능이네 완전.
어, 제 운동신경이, 제 운동신경이 좋아.
공격되고
백 주장인데. 제 공격은 그냥 우리 친선 경기할 때, 때 하지. 제 원래 포지션 센백이다. 쟤랑 준호 저, 저 둘이 센백이다.
저거 헷갈려 죽겠다 저 씨.
어이.
불안하다. 센터백. 공, 공, 공. 주인, 주인 없는 공.
아, 이게 확실히 뿌려주는 사람 있고 없고가 차이가 엄청 크네요.
존나 크지.
경기력이 다.
어. 한 두 템포 쉬었다 간다 이거. 없으면.
여자 여자 안 나오나?
응?
여자 선수 안 나오나 왜?
마지막에 나오시지 않을까.
어, 마지막에 좀 나와도 공격수 해줬으면 좋겠다. 아, 파 바로 팠어야 되는데. 봐야지, 봐야지. 늦어.
아니, 딸려 내려가 중간에 잡았으면 되는데. 딸려 내려가서 그래.
야,
그렇지, 커버 나이스. 커버 좋아.
주긴 잘 줬다 그래도.
잘 했다.
응.
어, 오늘 전화해가지고 금액 좀 올려달라 했다. <laughs> 좀 관대하게 좀 봐도 이랬다. 알겠다 이러던데.
아, 우리 그 이십구 원 남은 거 얘기해야 돼요. 아직 지원금 아마 받기 전까지만 처리하면 될 것 같아서.
이십구 원 아니 뭐 주면 되지.
예.
이십구 원인데 뭐.
아니, 진행.
어, 언제 맞췄어? 어떻게 카메라 바로 바로 만나게? 아, 집에 갔다 온다고? 어, 씻었어.
아,
에?
몰라.
어림없는 볼.
어, 발 맛이 나는 거.
준행이 그 내전근 아프다더니.
진,
사망 주의. 잘 잤어?
진.
조금만 잤어.
사이 그렇지.
어, 나이스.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좀 더.
선생님 무조건 돌면 안 돼요. 떨어져서 받아야지, 떨어져서. 네.
우와.
아.
어디 이 차, 이 차는 뭐 먹었는데 돼지고기 먹은 거 아이가?
오.
내가
우와.
저 맞아서 나간 거 아이가? 원래 골인 거를. 같은 또래끼리 오랜만에 찾아.
네, 네, 진짜.
아,
저번에 언제지? 한 삼 주 전인가?
어.
범준 바지 불러서 여기서 차고. 그때 상대 차고.
아, 소방, 소방팀.
네.
아, 그래? 삼 주 전에? 나 항상 거의 다 갔는데.
형님 안 왔었을 때였었을 때.
아, 그래?
현도 형이랑
아, 네.
아침 새벽 여섯 시.
진호 형님 자리 봐야 돼, 우리.
아, 몬스터 경기 아이가? 아, 음,
어, 어, 맞아요. 몬스터랑, 몬스터랑.
현도 구.
몬스터랑 섞어서 했다 했나?
음.
섞어서 다른 팀이랑 이래.
진우, 진우!
바로.
어.
난 지금 딱 이렇게 딱 두 개씩만 찬 게 너무 좋아.
나는 상대 팀에 따라 두 개가 모자랄 때가 있고.
아, 그래? 난 모자라더라도 그 다음날 회복이 너무 좋더라고. 회복이 되니까.
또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아까 진짜 저, 내, 내 뛰었을 때는 앞에서 다 해주셔가지고 어. 끼었으면 씨. <laughs> 아이씨. 어, 수비가 잘 뻔했네. 바운드 바운드. 오! 와, 나이스.
얘도 쟤 십 년 찼다고.
그러니까 이게 안정, 안정감이 있다.
진짜 완전
영지 십 년 찼다. 찰 줄 안다, 쟤. 잘 찬다, 쟤.
바글바글하다 수비가. 혼자 되나?
응, 저거 얘 주특기.
와.
와, 미쳤다.
쟤 이걸로 먹, 십 년 먹고 살았다.
야.
역시 주생.
아, 마무리.
까비, 까비. 너무 많- 수비가 너무 많.
이것까지.
가. <laughs> 해결까지 했으면 완전 그건데.
거의 베일이지.
그냥 전형적인 클래식 윙어.
어, 진짜 클래식. 그래도 속다리가 어.
어, 잘해. 이게, 그니까 빠르기도 한데 힘도 좋아서 안 밀린다.
이게 빠르고 힘 좋은 게 진짜.
쉽지 않지. 순속이 미쳤어.
아씨, 내가 내가 행입 스피드였으면 씨 먹었을 게. <laughs> 태어나기를.
원쌤도 빠르지.
내가 태어나기를.
아, 그리고 내, 그리고 내 운동하기 전에는 초등학교 때는
와.
달리기 맨날 꼴찌했다.
그럴 리가 있나.
진짜로. 내 운동 원래 운동 안 했다 이가.
세 명 쉬고 있죠, 형님 그쪽에.
어, 어,
네.
어, 세 명.
아, 내가
나 태권도 배우고 나서 운동신경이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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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부터, 그때부터 시작이었다네.
음, 이게 원래 그때 성장기 때 원래 그렇지.
원래 그전에는 운동 아예 안 했다. 내 그림 그렸다가 원래. 내 원래, 원래 그림, 그림 그리는 사람이었거든. 그전까지 운동할 줄은 몰랐다.
아, 진짜 내 지금 이 피지컬에 행위 스피드였으면 진짜 씹어 먹는다 진짜. 달리기가 <laughs> 잘못 태어났. 이 달린다는 <laughs> 그게 안 돼. 진짜 나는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달리기를 뭐 해본 적이 없다. 계속 느렸다. 초등학교 때는 원래 그런 적 있잖아. 빨랐다가 좀 그러면 나는 항상 느려.
아니, 니, 니도 그 옛날부터 축구 많이 했는데 왜 그렇게 안 달, 안 빨라지지?
모르게, 그러니까 태어나기를 그냥 그런 것 같아.
희한하네.
<laughs> 나도 모르겠다. 축구를 했는데 나는 달리기가 빨라 본 적이 없다. 진짜. 와. 근데 나는 존나
상당히 조병신이야, 조병신. 저게 뛰는 건지, 씨발, 뭐 경보하는 건지, 뭐.
근데 그러니까 나도 나도 어, 최소 나도 좀 뛰는 줄 알았는데 행위 찍은 거 본다 이가.
응,
<laughs> 내가 내를 봐도 <laughs> 행위 말한다.
응,
아 왜 저래? 뒤뚱뒤뚱 뛰지.
응. 응. 오!
다시 자상 차렸다. 어? 이렇게 뒤뚱뒤뚱 뛴다고? 와 나도 놀 이걸 있다고. 아 씨.
아, 씨.
내가 헬스하기 전에도 그래, 그래 이래 뛰나?
응.
<laughs>
똑같아. 그러니까 뒤뚱거릴 근육이 없었지.
아 그때는 막 그냥 느릴 뿐이고.
어, 어, 폼은 똑같다.
<laughs> 씨.
니 그때랑, 어, 폼은 똑같다. 팔을 세모로 해서 뛰었거든, 니가.
음. 이게 아,
어, 똑같다. 다른 사람이 안 변하나, 그게.
아, 자, 와, 씨.
와,
호나우두가 한놈 잡겠는데. 장난하지 마라. 사이드. 반대 출발 안 하는 거야, 여기서.
어우,
어우, 안 다치면 지금 근데 기본적으로 다 빨라서 소방 소방하시는 분들이 찔러주면 안 된다.
응. 다들 그래도 각자 나름 스피드 다 자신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어, 기본적으로 그냥 일반 달리기가 아니라서 찔러주면 안 된다.
응,
지쳤다, 지쳤다 이제. 교체가 교체 안 하고 계속 뛰니까. 그러니까 이래 찔러주면 안 된다니까.
음.
노란색이 홈이야?
아니, 우리 원래 노란색 어웨이.
노란색 어웨이야?
어.
아,
근데 보통 이게 친선경기 이렇게 많이 하면 용병들도 많이 오고 이러니까 다 검은색이 많아.
다 어두워. 그렇지. 어, 어두운 계열, 어두운 계열이 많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노란색을 많이 입고, 그리고 이게 징크스인데 이번에 대회 나갈 때 다 노란색 입고 다 이겼거든.
아, 진짜로?
어, 우리가 그러니까 어 그래서 우리가 일부러 노란색 입는다, 대회 때.
또 징크스가 있네. 아, 근데 어두운 계열이 많아가지고 상대팀들이 거의 다 보면
어, 이게 뭔가 노란색이 나와 할 때 경기력이 좋아.
그런 또 있지.
그래서 일부러 내가 검 본색 빨간색이잖아.
어, 아,
그러니까 난 당연히 그렇게 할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징크스 때문에 노란색으로 했어. 그러니까 이겼어 또. 이 대 이 대 일, 이 대 일로 이겼나 우리가.
그 전국대회 이런 거에서 우승하면 포상금 주나?
그건 모르겠네. 어, 상금 받았던 것 같은데.
그래, 전국 전국은 전, 오, 좆됐다 저거. 저거 좆됐다.
어.
터졌다.
음,
터졌다. 아.
햄스트링, 햄스트링.
내 저, 내 저 아니.
음,
아, 저거 터졌다. 올라왔거나
아, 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혼자.
올라온 온 거였으면 다행이다.
그치. 와, 허벅지 터지는 것도 좀 진짜 큰.
근데 소리가 안 났어, 근데.
근데 나도 내만 들었으니까.
아, 그래?
<laughs>
생각보다 소리 크던데.
그때 그 행위 누구? 아, 그 웅에 말고.
제 병규?
어, 병규형은 소리 났다.
님 병규 이름 잘 모르대.
병규형 소리 났다. 어, 병규형 소리 났어.
오.
병규형은 확실히 소리가 빡 하고서 났어.
근데 병규 이름 까먹.
병규형 진짜 킬패스 안 하네 진짜.
병규 그, 저 우리 해, 며칠 전에 해운대 갔다 했다, 해운대 수목원.
어, 어, 병규형은 어, 신기해.
그때 데리고 갔다.
웅이 둘이는 미스테리야 보면.
안 나오고. 거기서 계속 해결해야 해.
뭐라 뭐라 하시는 분이 지금 쉬고 계셔서 주장이 없어.
음. 그러니까 이런 팀에서 더 쉽게 차야 되는데.
뭐라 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 중간에서 계속.
엄청 어렵게, 지금 되게 어렵게 차고 있다.
어, 어. 아, 어, 계속 뭐라 뭐라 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그게 크지, 거의 한 명이 계속 얘기해주고 이러는.
음.
오, 다 죽었다 진짜.
아, 화장실.
음, 와, 진짜 좋다. 진행님 사이드로 한번 이래.
지금 오른발 잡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제트디 하려고. 우와, 뭐고 이거? 이거 뭐고?
어, 설마 설마. 아,
준영이 앞으로 가도 된다. 이거 앞으로 가야 된다. 앞으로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Good. 오케이, good.
진짜 잘 돌아. 와, 좋다.
저 지, 직원이야?
저 머리띠요?
어.
모르겠어요.
처음 보는.
음, 몸 돌림이 엄청 좋은데.
약간 풋살 움직임 같아.
준호야, 끊어라.